안녕하세요 여러분, 몰랑이와 몰랑이입니다. 오늘은 하, 산타 할아버지가 간밤에 포켓몬 피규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럼 한번 찍어볼게요. 음. 이건 뭐야? 아니 이 몬스터볼 뭐죠? 어, 태굴태굴 태굴태굴. 왠지 모르게 꺼낼 것 같, 꺼내면 안 될 것 같군요. 어, 너무 너무 굴러가 방바닥. 자, 그 다음에 포켓몬 피규어인데 제가 비닐로 쌓여있다고 해서 가위를 미리 챙겨왔죠. <laughs> 잘했죠? 네? 별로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몰랑이의 최애 포켓몬 이브이즈 님피아랑 글레이시아가 과연 나올까요? 첫 번째 비닐봉지. 저는요, 일단 이걸 떼고 이거는 쏟아 할 거예요. 자, 어디 이게 원래 자, 하, 일단 하, 한, 한번 볼게요. 어, 진짜 이거 볼 빼야 할 것, 진짜 이거 볼 빼야 할 것 같아. 너무 걸리적거려. 아, 이상하시에요. 생각보다 이게 예상했던 것처럼 퀄리티가 안 좋진 않네요. 화면에만 지금 색깔이 이렇게 나오지 생각보단 괜찮아요. 민트색이 맞아요. 후. 이상해씨, 딜리버드, 물, 비구슬, 루리리, 달마화, 꼬지보리. 헉! 대박! 이브이즈 샤미드예요. 처음부터 샤미드가 나왔다는. 자, 샤미드. 어, 얘는 뭔지 아무것도 모르겠어. 아쿠스타, 왕구리, 네, 네, 네루미, 슬리프, 늑장이. 웬만한 것처럼 퀄리티를 못 알아볼 만큼 안 좋진 않네요. 트리미앙. 근데 왜 이렇게 홀쭉해? 어, 스타팅! 피카츄. 근데 왜 피카츄 귀에 검은색이 없는 거야? 콤팡. 어, 얘는 뭔지 진짜 모르겠다. 씨. 꼬마돌. 앱솔인 것 같은데? 야, 야도랑 셀로 색깔이 원래 이랬어요, 여러분. <laughs> 자. 야, 니 조로아야? 설마? 여러분, 얘 조로아인 것 같은데? 조로아 맞아요? 너무 이상해. 색깔이 왜 이래? 아, 우리의 귀여운 푸크림, 푸크림.
어두워서
죄송합니다.
얘들이 너무 그거.
그 다음에 선이만 같이 생긴 이상한 물체를 바꿔요. 마지막은 에몬가예요. 근데 에몬가 맞아? 너무 못생겼어. 자, 그럼 어느덧 두 번째 봉지. 어, 잠깐만, 내 가위. 어, 두 번째 봉지를. 아, 참, 첫 번째 봉지 건 여기로 놔두고 두 번째 봉지를 한번 열어볼게요.